아니, 이렇게 많은 팬들을 따돌리는 방법도 아주 궁금해요.
근데 점조직이라 좀 그 힘들 거예요 아마 아주 점조직 점조직.
네, 좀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. <laughs>
근데 제가 사실 그 뭐 안 해본 거 없습니다.
<laughs> 예. 아,
아,
네.
어, 부산 같은 데서 이렇게 체육관에서 공연을 하면은 이제 경찰들이 이렇게 많이 오지 않습니까?
네네.
그러면 나갈 때 너무너무 안 되니까 차를, 제 차를 잘 안 가져가요. 다른 차를 가져가서 어, 이렇게 세워놓고 나올 때는 이제 경찰차를 타고 오거든요.
어,
아,
그러면 모자서부터 경찰 옷을 바꿔 입고, 그리고 이제 뒷좌석 이렇게 모자를 푹 눌러 쓰고 그리고 이제
있고, 아,
아, 아,
나오는 경우도 있고. 저는 이제 체격이 좀 적어가지고요.
어,
이 차 뒤, 이 뒤, 이 뒷좌석에 이렇게 좀 이렇게 발 이렇게 하는 데 있지 않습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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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.
거기 이제 딱 들어가요.
엎드려서, 어, 어, <laughs> 어, 예,
그럼 사이즈가 좀 맞더라고요, 또. <laughs> 거기 이제 들어가면은 이제 그러니까 주차장서부터 나가죠. 그러니까 제 차를 먼저 내보냅니다.
예,
그러니까
예,
아,
네.
갔다 뭐 이래가지고 안녕 뭐 이렇게 해놓은
네.
어,
다음에 이제 저는 지하실 가서 그, 어, 다른 차를 타고 이제 거기 이렇게 엎드리면은 다른 그 옷을 이렇게 덮으면 모르지 않습니까?
예, 예, 아하, 네,
네.
근데 사실 어, 그러고 그냥 갔어야 되는 건데 그걸 아는 저 팬들도 있어요.
예, 아하,
그래서 먼저 간 거는 그대로 갔고 그 차를 따라오는 그 팬들도 있어요.
예, 어.
아.